안녕하세요. 플레이코치 파란돼지입니다. 이번에는 또 산울림 극장의 새로운 장소에 왔는데요. 어, 어떻게 또 인터뷰마다 매번 이렇게 새로운 장소에서 하게 되네요. 여기는 또 어디냐면은 지금 산울림 극장의 배우 대기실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함부로 올 수 없는 그런 공간이죠. 예, 이런 데서 또 인터뷰를 하게 돼가지고 어떻게 보면 영광인지 뭔지 예, 잘 모르겠는데, 저번 주에 이제 두 번째 공연 밑바닥에서가 잘 끝났고요. 이제 또 산울림 고전극장이 절반 정도 달려와서 절반에 딱 절반에 있는 공연 외갈매기가 또 이제 이번 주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번 세 번째 공연 외갈매기의 연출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니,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아, 네. <clears throat> 또 좋은 자리에 또 앉으셔서 네, 좋은 말씀.
그런,
<laughs> 굉장히 쑥스러워 하시는.
아, 의자가 그러네요.
네, 약간 거만하게 사람을 만드는 거죠.
예, 이,
우선은 자기소개 한번 간단하게.
아, 네. 저는 공연창작소 공간의 대표 겸 연출을 맡고 있는 박경식입니다. 네, 계속 뭐 이번에 외갈매기의 연출을 맡았고 또 갈매기를 좀 각색해서 어, 작업까지 이번에 좀 병행해서 했습니다.
네.
네.
아, 수염이 굉장히 매력적이시네요.
깎아야 돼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안 깎으신 건가요? 기른 게 아니고?
네, 그쵸. 이제 조만간 깎아야죠.
아, <laughs> 공연 날에는 깎고 오시는 건가요, 그럼?
네, 그쵸.
아, 깔끔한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별걸 다 물어보네요. 아, 저희 이제 인터뷰마다 이제 공통적인 질문인데요. 공연 창작소 공간, 어, 입덕 포인트가 있다면 어떤 걸까? 혹시 이런 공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우리 공연 창작소 공간에 공연을 보러 오시면 좋을 것 같다. 네, 그런 입덕 포인트가 있다면요.
음, 음. 저희는 좀 배우들이 놀이처럼 좀 빠르게 진행을 하면서 호흡이나 뭐 앙상블을 좀 많이 맞추는 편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인물에 대한 어떠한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누면서 동시에 굉장히 빠르게 이제 테이블에서 벗어나서 몸으로 움직이고 인물들로서 우리가 이 작품만이 가지고 있는 좀 템포감을 찾고 새로운 좀 앙상블들을 통해서 연극의 재미라고 해야 되나?
아,
연극만이 가질 수 있는 재미를 좀 추구하면서 찾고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좀 지루하기보다는 재미나 어떤 흥미거리들을 좀 많이 넣어서 가려다 보니 지루하지 않게 고전 작품 볼 수 있다는 어떤 그런 매력이 있지 않을까요?
네. 음, <laughs> 템포감도 빠르고, 액티비티하고, 뭔가 딱 그냥 말로만 전하는 게 아니라 어떤 다른 요소들을 많이 넣어서 연극을 보여주려고 하시는 그런 느낌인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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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이번 갈매기 같은 경우도 어떠한 부분을 그렇게 하지만 또 중요한 어떠한 이야기들을 위해서 작품만이 가지고 있는 좀 정적인 부분들, 그런 매력들을 좀 살리려고 이번에 좀 많이 노력을 했어요.
네. 아,
또 조금 더 원색적으로 부딪혀 보면서 이야기에 좀 집중을 하고, 그렇지만 기존에 있었던 템포감이나 앙상블들은 좀 유지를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죠.
네.
네.
아, 굉장히 어, 재밌는 갈매기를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네.
<laughs> 굉장히 부담스러워 하시는.
<laughs>
부담감이 이렇게 얼굴에 많으신 것 같아요, 지금.
초연이다 보니까 아, 말을 이렇게 하지만 이제 어떻게 관객들이 <laughs> 받아들일지.
<laughs> 어, 갑자기 확 느껴졌어요. 지금 얼굴을 보는데, 어, 그러면은 갈매기잖아요.
네.
네, 안톤 체홉. 진짜 제가 알기로는 셰익스피어와 거의 쌍벽을 이루는 굉장히 중요한 극작가이고, 안톤 체홉의 작품 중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작품들이 많잖아요.
네네.
특히나 뭐 바냐 아저씨, 뭐 세자매, 벚꽃동산, 그리고 갈매기 이렇게 네 개가 가장 이렇게 유명한 작품일 텐데, 사실 저도 이 네 가지를 다 읽어보고 공연도 보고 했지만은 갈매기가 가장 느낌이 다르다는 게 확 왔었거든요.
네네. 네네. 네.
그 안톤 체홉의 세 작품들과 차이점이 있다면 어떤 좀 차이점이 있을까요? 갈매기가.
읽을 때는 <clears throat> 그 인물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과거나 이런 것들이 정보가 되게 <clears throat> 없다라는 느낌을 항상 받아요.
네.
안톤 체호프 작품을 보면서 과거나 이 사람이 살아왔던 인물들을 이제 추론하면서 많은 이야기들을 할 수 있잖아요.
아, 맞아요. 음.
근데 이 갈매기는 유독 그 추론하는 과정이 재밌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가끔 우리가 뭐 버스나 지하철 타면 지나가는 사람 보면서 뭐 행동을 하고 있으면 저 사람 도대체 어떻게 살고 있을까 궁금할 때가 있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런 것처럼 뭐, 뭐 다른 인물들도 다 궁금하지만 유난히 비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추론하면 추론할수록 아 맞아 아닌가?
갈매기.
어, 저렇게 살고 있는데 그러니까 저러네 뭐 이런 것들이 맞아 떨어질 때의 어떠한 어 그럼 내 모습인가?
음.
내 주위에 또 어딘가 있는 누군가 같아 라는 것들이 되게 다양하게 많은 사람들이 포진되어 있고 그 또 한 공간이라는 그, 그 마을이라는 재미있는 그런 것들이 저희가 살아가는 지금 모습들, 그 친구들, 동료들, 사람들과 너무 닮아 있다라는 생각이 들죠.
아, 네. 그러니까 갈매기를 보면서 인물을 분석하는 게 훨씬 공백이 많고, 거기서, 거기서 이제 자신의 모습을 더 많이 투영할 수 있고, 네, 그런 식의 매력이 갈매기에는 있다, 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죠.
아, 갈매기. 정말 많은 극단에서 공연을 했고 정말 많은 장소에서 공연을 했었던 작품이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공연 창작소 공간만의 갈매기는 다른 갈매기 공연들과 특화된 부분들이 나는 그런 포인트가 있을까요?
네. 네. 일단 제목이 저희가 또 외갈매기잖아요.
아, 맞아요. 그것도 물어보고 싶었어요.
네. 네.
왜 갈매기는 어떤 의미죠?
네. 일단 한 마을에 모두가 같이 살아가고 있지만 외로움을 다 가지고 살아가고 있잖아요. 각자마다의 그 외로움의 크기나 어떠한 종류는 다르지만 전 누구나 인간에겐 외로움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근데 거기서도 보면 이제 갈매기 한 마리가 등장해요.
네.
근데 갈매기 한 마리가 그 마을의 어떤 뭐 뜨레플레프나 어떤 소린이나 누구처럼 하나의 어떤 생명체로 존재를 같이 하고 살아가요.
아,
그러다 보니까 그 갈매기처럼 어떻게 보면 그 갈매기가 여기에 살아가는 사람들처럼 혼자서 고독하게 살아가지만 최선을 다해서 날고 있는 모습이 어쩌면 이들이 외로워도 끝까지 살아내려고 하는 모습과 닮아 있었다.
음, 음,
그러면서 이제 그것들을 투영하면서 외갈매기라는 작품을 각색을 했고, 저희 같은 경우는 조금 의상부터 무대까지 조금 추상적이고 조금 뭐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어,
굉장히 사실주의지만, 예, 뭐 트레플레프가 말한 것처럼 새로운 형식을 저희도 한번 이야기하는 게 이게 진짜 안톤 체호프가 하고 싶었던 갈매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고, 저희에 맞춰진 이 갈매기는 아까도 완전 흐름은 같지만 극중에 등장하는 뭐 마샤라든지 어떤 인물들이 조금 더 구체화되어 있어요.
사실주의죠. 오. 아.
저희의 시선으로. 그리고 거기에 이제 좀 추상적인 부분들이 같이 버무러지면서 보다 관객들과 즐길 수 있게 하다 보니까 뭐 의도하지 않았는데 굉장히 재미있는, 즐길 수 있는, 그리고 또 그래서 공감대를 찾아내기가 어, 오히려 조금 어려웠던 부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 부분에 많은 시간을 좀 깊이 있게 다가가려고 노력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려고 한 건 아닌데 다행히 얻어 걸린 것처럼 <laughs> 아주 새로운 갈매기가 탄생했다라고, 예, 저희끼리는 약속이 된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어, 그래요. 아. 야, 이거는 엄청난 기대를 <laughs> 하게 되는 말이네요.
그래서 이제 인터뷰하면 <laughs> 이런 말이 조금, 예, 그, 완전히는 빼주세요.
<laughs> 야, 완전히 새로운 갈매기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예.
<laughs> 적당히.
새로운 갈매기가 탄생했다라고.
어, 그래요. 그러면 약간 연출님도 이제 리허설을 보고 그런 걸 준비했을 때 그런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아, 이 장면은 정말 잘 만들었다. 킬링 포인트가 될 만한 장면들이 연출 마음속에 있을 것 같아요. 약간만 이제 스포를 해주시자면.
아주 짧은 순간들인데요.
네.
그냥 마치 스쳐가듯이 지나가는 순간들인데, 모두가 그냥 외롭게 살고 있는데 모두가 다 같이 갈매기 그 한 마리를 동시에 본 시간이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 마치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살기 바쁘다가 그래도 누군가를 한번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있는 것처럼.
시선이 싹 보이는.
네네네.
아,
그런 장면에서는 참 정적이면서도 마음에 와닿는 부분이 있죠.
네. 어,
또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 이제 어떤 큰 동작보다는 시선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것들 좀 종합시켜서 아주 짧게 했던 장면들, 그런 것들이 좀 저한테는 굉장히 매력적인 장면인 것 같아요.
어, 오, 기대가 되는데요. 좀.
그래요.
네. <laughs> 어, 그러면은 갈매기 어쨌든 굉장히 오래된 작품이잖아요. 천팔백 년도 후반쯤에 만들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연극을 오늘날의 현대인들이 네.
네, 맞아요. 네.
봐야 하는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네. 저희 갈매기에서도 죽잖아요. 인물들이 죽는 인물이 나오는데 요즘에는 뭐 더한 뉴스나 더 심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와서 그 사람이 어떻게 죽었는지 어떻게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한 큰 관심은 없고 이제 워낙 뉴스거리들이 많고 넘쳐나다 보니까 되게 무감각해지는 것 같아요.
네.
누군가의 죽음 역시도.
음,
근데 그 죽음이 나일 수도 있고, 근데 또 그게 뭐 타살이니 자살이니 많은 죽음들이 있지만 어쨌든 제가 생각하기에 인간의 사명은 죽음이 아니라 죽음은 누구나에게 있는 거고 열심히 살아가는 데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그게 저희가 해야 되는 어떠한 사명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근데 그런 의미에서 그걸 너무 막 교훈적으로 단순히 이론적으로만 우리가 아는 게 아니라 죽는 누군가를 통해서 그리고 살아가는 누군가를 통해서 우리가 살 희망들을 찾아낸다면 좋지 않나. 그 갈매기 그런 부분들을 좀 부각시켜서 이번에 했고, 그런 의미에서 지금 시대 현대인들이 어, 연극을 선택한다면 음, 갈매기를 보고 그런 부분들을 가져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 의미가 있다.
네.
그래서 좀 공연이 되고 많은 사람들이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항상 안톤 체호비 보면은 계속 열심히 살라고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계속 그냥 살아야지, 살아야지, 예, 계속 그걸 주구장창 <laughs> 말씀하시는 그런 작가분이어서 굉장히 뭐 오늘날 현대인한테도 의미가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 갈매기 어쨌든 유명한 정말 어려운 작품이잖아요.
네. 네.
준비하실 때 부담스럽지 않으셨나요?
부담감이 있었죠. 그냥 어떻게 만들어야지 고민하고 있지, 있었던 게 아니라 작품을 하고 싶다라는 게 시작이었으니까.
네.
근데 이제 배우들 캐스팅이 끝나고 스태프들이 꾸려지고 같이 작품을 이야기하면서 어쨌든 희곡은 공연을 만들라고 만들어 놓은 거지.
네.
이게 미완성된 부분을 가지고 내가 벌써부터 갈매기니까 안톤 체호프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굳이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연극이니까 관객들과 공유하고 마음껏 하기 위해서 이게 탄생돼야 서로가 좋은 거니까 그냥 즐겁게 하자.
그쵸. 음.
이 마음이 작품에 들어가야 관객들도 즐겁고 어, 무언가를 받아갈 수 있지 않을까. 더 재미있고 예, 좋은 에너지를 좀 많이 배우들이랑 공유해서 같이 집어넣으려고 하다 보니까 되게 부담 없이 오히려 만들었던 것 같아요.
네. 즐거우셨나요? 실제로?
부담 없이 오히려 만들었던 것 같아요. 다 즐겁진 않았죠. 다 즐거웠다면 이건 예, 절대 말도 안 되는 거.
<laughs> 다행이네요. 아, 아, 갈매기 걱정한 거 치고는 즐거웠다.
갈매기 치고 즐거웠대. 그렇죠. 예.
예, 다행이네요. 다른 배우님들도 이렇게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게요. <laughs>
그러면은 정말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 요 대사만큼은 관객들이 기억을 하고 가셨으면 좋겠다.
네.
그럴 만한 대사가 하나 딱 있다면 어떤 걸까요?
그 저희 작품에서 이제 마샤와 폴리나가 또 중요한 역할을 해요. 마샤는 트레플레프를 사랑하는, 저희 작품에서는 이제 거의 친구처럼 나오고요. 음, 폴리나는 그 마샤의 엄마인데 둘이서 이제 티격태격 하다가 마샤가 엄마한테 그런 말을 해요.
네.
엄마, 나는 중요한 건 눈에 보이지 않는 건가 봐.
음,
어, 지금 우리가 이렇게 살고 힘들어도 분명히 잘 되고 우리가 행복할 거라고 믿어. 음. 지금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게 난 중요하다고 생각해. 언젠간 그렇게 될 거라고 믿는다는 그 말이 글쎄요, 저는 좀 되게 좋, 좋고 나, 많이 남는 메시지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 좋은 대사 같네요.
네.
말로만 들어도. 어. 연극 외갈매기는 이번 주부터 해서 칠월 이십일까지 산울림 소극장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예매는 인터파크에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음 주 화요일에는 공연을 쉽니다. 공연은 평일 여덟 시, 주말 세 시에 하고요. 할인은 이렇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 정말 마지막으로 보러 오실 관객분들과 혹은 영상을 보고 있어서 보러 갈까 말까 고민하고 계신 관객분들에게 한마디를 딱 해주시자면요.
네. 네. 특히 뭐 연극이 우리가 살아가는데 반드시 필요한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음.
그렇지만 있으면 좋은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가 이 연극을 만들었다고 해서 반드시 이 연극이 이 세상에 공유돼서 어떠한 철학을 남겨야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데이트를 하시거나 아니면 뭐 어떠한 연극을 찾으시거나 또 새로운 시간들을 기대하고 계시거나 한다면 굉장히 균형 있는 공연이라고 생각해요.
음.
재미와 그리고 또 어떤 깊이와 또 원작이 가지고 있는 워낙 탄탄함이 있으니까 그것을 다 모조리 이렇게 선물처럼 갖고 가실 수 있는 공연이고, 어, 충분히 누구와 와도 즐길 수 있는 공연이니까 믿고 공연을 선택해 주시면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좋은 공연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아, 인터뷰하시기 전 정말 연극을 좋아하시는 게 느껴지네요.
네.
갈매기도 정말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게 인터뷰를 하면서도 진짜 느껴지네요.
네. 아, 마지막으로 제가 <laughs> 뭐 저의 연출선도 있지만 어, 제가 한 열 명 정도가 나오거든요.
네, 마지막으로. 네.
정말 열심히 준비했어요.
아하.
그리고 그 앙상블은 직접 극장으로 오시면 이 배우 예술의 힘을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약간 얼굴에 걱정 반 설렘 반이라고 <laughs> 써 계신 것 같아요, 지금.
꼭 또 이제 이런, 이런 것들을 보고 온날 또, 또 합이 안 맞아. 이게 인간이 하는 작업이라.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뭔가 합이 안 맞는 것 같다 하면 그 다음날 꼭 다시 오셔서 합 맞는 걸 확인하시고 가시면 돼요.
환불은 안 됩니다. 네, 죄송합니다. 제가 말한 게 아니고 연출님 말씀하신 거니까 뭐 기대를 안 할 수가 없네요.
네.
이렇게까지 연출님의 연극에 대해서 자신감을 딱 가지고 말하신 분은 없었어요.
아, 그래요?
네.
큰, 큰일 난 거 아니에요?
<laughs> 네, 그러면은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는 어쨌든 플레이코치 파란돼지였고요. 제 옆에는
네. 박경식 연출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뭐, 네, 네, 감사합니다.